안녕하세요. 저희는 소통
공부 개선.
저희는 소공개 팀입니다. 파이팅! 이번에 발표하게 된 주제는 원료 그레이드 재검토와 업그레이드입니다. 지금까지 활동한 바를 충분히 보여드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원료를 전체적으로 검토를 하고 관련 참고 문헌들을 공부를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 되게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품질문화 지킴이 팀입니다.
1년 동안 품질 문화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신 저희 팀원들 모두 수고하신 것 같고 이번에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꼭 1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Planning of Power BI 화이팅!
화이팅!
Power BI를 활용해서 각 현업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실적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저희 팀의 목표고 오늘 발표하게 될 주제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대도 팀입니다.
지적 대화를 위한 넓고 얕은 지식이라는 주제 하에서 다양한 팀장님들 각 자신의 팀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쉽고 재밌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런 부분들을 담아서
연구 R&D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있지만 서로가 이렇게 소통하거나 이야기하는 경우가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그 시발점이 저희가 지적 대화를 위한 얕은 지식으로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정다감입니다.
화이팅!
이번 COP 활동 통해서 영업사원분들과 저희들과의 어떻게 하면 간극을 줄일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소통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게 됐고,
진짜 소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게 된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방법이 꼭 현업에서도 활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업에서 COP 활동한 콜럼버스입니다. 콜럼버스는 새로운 TA에 진출하는 저희 영업본부가 새로운 땅을 정복한다는 의미로 그렇게 이름을 정하게 됐습니다. 브랜드 플랜 수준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작성하셨는데 잘하실 거라고 믿고 우리 콜럼버스 화이팅!
너만의 사랑이란 이유만으로 모든 게 아름다운 이 세상 너만을 사랑해.
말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
사실 저희가 올해 등유 신제품을 5개를 출시하는 과정에 그 새로운 영역으로 갔었는데 성과도 잘 냈고 또 이런 COP 활동에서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영광이고요. 내년에도 새로운 주제로 또 다른 도전하겠습니다.
저희 Planning of Power BI 팀은 그 생산기획팀과 그리고 각 지원팀 담당자들이 모여서 현업에서 실질적인 그 실적 모니터링 지표를 관리할 수 있도록 시스템화시키는 COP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향후에도 COP 활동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내년에는 현업에까지 적용해서 확대를 적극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좋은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을 수 없는.